지금까지는 땅하고 건물하고 싸움하고 이깁니다. 근데 지금은 이제 이런 겁니다. 한번 봅시다. 과수원을 낙찰받았는데 3억짜리를 낙찰받는데 과수원의 감나무가 한 2억대요. 2억대는 감나무가 있어요. 근데 경매에서 빠졌어. 그래서 나는 이 감나무하고 5억이라 이러면 막 간단히 한 3억 낙찰받으면 되겠는데 2억짜리 감나무는 빠지피고 땅만 경매가 3억이 나왔어요. 그래서 한 1억 가까이 받았어요. 받았는데 2억짜리 감나무가 경매에서 매각제됐는데 저게 그럼 뭐 감나무가 죽으면 되는데 안 죽다면 저게 뭐 10년, 50년 막 산다면 저게. 그랬을 때 저는 감나무 주인이 만약에 내가 1억에 받았는데 감나무까지 내끼다 그러면 좋습니까? 나쁩니까? 좋은 거죠. 그래서 대부분은 매각제했다 하더라도 감나무는 낙찰될 겁니다. 거의 90%가. 아시겠어요? 자, 그러면은 이제 수목과 법정지상권도 좀 배워야 되겠죠? 자, 봅니다. 어떤 경우에요? 임야에 나무가 13억 있어. 임야는 5억이라. 13억짜리가 경매에서 빠졌어. 그래서 임야를 2억에 받았는데 나중에 알아보니까 13억에 낙찰할 거라. 그러면 땡 잡았죠. 그죠? 그럼 어떤 경우에 낙찰가 되느냐? 대부분 90% 낙찰할 겁니다. 90%는. 자, 한번 보겠습니다. 수목과 법인학과. 자, 잘 읽어봅니다. 토지 위에 생립하고 있는 채무자 소유의 미등기 수목은 토지의 구성 부분으로서 토지의 일부로 간주되고 토지와 함께 경매가 되지만은 입목에 관한 법률에 따라 등기된 입목. 자, 요거는 우리 이야기입니다. 등기부 등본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겁니다. 이거. 이런 등기부 등본 봤어요, 여러분들? 이런 등기등본 이거 봤느냐고, 이래 된 거. 처음 보죠? 여러분이 볼 리가 없어요. 저도 뭐, 은행 43, 4년 은행 생활 하면서 저도 은행 생활 때 못 봤어요. 퇴직하고 농협 지인한테 수사 주고 이거 받은 겁니다. 아시겠어요? 입목 등기는 좀 보기 힘들어요. 자, 이거 봅시다. 뭔고. 자, 내서에 무엇이 그죠? 이라고 표적어가 있어요. 등기부등본인데, 요거는 인터넷에서는 출력이 안 됩니다. 요거는, 관할 법원에 등기소 가야 돼요. 자, 입목에 임야가 수종이 오동나무인데 1년생인데 6,900보이고 77년도에 이리 해놨대요. 등기를 하고, 갑구는 이 소유자가 있어요. 얼구는 보면은 농협에서 옛날 대출이 옛날에 이때 77년도에 750만원 설정이 되어 있더라고요. 750만 큽니다. 그때 77년 같으면 제가 군발이 때거든요. 군인하실 때인데 그때 한 달에 봉급이 은행 생활이 10만 원 줬어요. 10만 원, 저는 군에 갔는데 한 달에 5만 원 주더라고.
은행 간데 봉급 주는 데는 아니, 군에 갔는데 봉급 주는 회사는 어디가 있다고요? 금융기관밖에 없었어요, 옛날에. 그래서 금융기관의 사위를 1등 사위를 보는 겁니다. 그만큼 옛날에 한전, 은행을 최고 좋아했죠. 그래서 그때 제가 이제, 그때 750이니까 은행 생활에 10만원대 봉급되니까 750만원 같으면 75개월치 봉급을 담보로 잡아놓은 거예요. 알겠죠? 자, 그래서 입목등기가 됐다. 입목등기 잘 봤죠? 자, 다시 봅니다. 그래서 입목에 관한 법률에 따라서 등기된 입목하고 명인방법, 표차다 말이죠. 갖춘 수목의 경우에는 토지로부터 독립해서 부동산으로 취득되면 독립해서 경매의 대상이 된다. 자, 이게 이제 좀 어려운 이야기인데 조금 더 봅니다. 자, 그런데 이제 일어났어요. 우리 지금 판결이 보면요. 경매에서 보통 빠지는 경우에, 자, 봅니다. 14-165. 이 과수원인데 경매가 되면은 이제 감정 가죠. 감정평가기관이 갑니다. 가가지고 이 과수원이요. 과수원인데 농지가 있어갖고 이게 이제 감나무가 이게 많이 있어요. 예. 감나무가 여기 지금 많이 있죠. 감나무가 있는데 여기에 이제 감정 가가지고 이 소유자 잘 알 수가 없어요. 감정평가에서도 알아본 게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감정평가서에 소유자 잘 모르겠다 이래 비면 김계장도 소유자는 잘 모르겠어. 그렇다 자꾸 시간 끌 수는 없고 에이 그만 매각 제해펴라. 제해핍니다. 일단 감나무는 그러면 땅만 6,600인데 이거를 감나무를 여기 보니까 25년생을 65그루를 매각 제외했기 때문에 5,600만 나옵니다. 1차가. 그래서 5,600이 나오는데 땅 소유자하고 소유자 측하고 일반인하고 둘이서 경합해서 일반인이 됐어요. 자, 우리 수강생이 됐습니다. 이게 돼가지고 5,700 됐는데 그때 당시에 했죠. 이 낙찰자 보고 제가 그랬습니다. 너가 내용 증명을 좀 보내라. 신씨한테. 보내는데 이렇게 보내라. 자, 이게 매각, 이거 이야기하지 말고, 자, 내가 요번에 낙찰받은 이 과수원의 주인입니다. 소유자가 됐는데, 앞으로 감나무를 여기에 들어온다든지 침입을 한다든지 감을 띠가고 하면은 절대적으로 경찰에 고소 고발하겠습니다. 이렇게 보냈더니 소유자가 연락 왔어요. 내용 증명을 보냈더니 답신이 왔습니다. 소유자가 신씨가 답. 너는 한글도 잘 모르는가 봐. 매각 제외 그런 게 뜻이 뭔가 아나? 이렇게 된 겁니다. 이 뭡니까 매각 제외가?
김에서 뺐다 이 말이죠. 그런 게는 그거 내 거아이가. 내 감나무에 내가 나 따먹는데 네가 무슨 뭐 니끼 내끼 할 수 있노? 이런 겁니다. 그래서 이제 서로 소송이 붙었어요. 붙었는데 결론은 이 소유자가 이랬거든요. 그 옛날에 내가 심어놓은 거고 내가 제외됐으니까 이 내 거다. 이래 된 겁니다. 자, 소유자가 심었다는 것은 이 감나무는 토지의 하나의 구성부분입니다. 수목, 아시겠죠? 구성부분 또는 부합물로 보는 거예요. 같이 세트로, 세트로. 경매에서 매화지었다. 이거는 별로 문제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거는 중요한 게 아니고 요거는 세트로 본다. 자, 이런 판결입니다. 그럼 판결문은 어디 있느냐 한번 봅니다. 근거를 이야기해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제 근거를 자, 이래 봅니다. 이거 보면요. 최근에 수목 관련 법상권 관련 판결을 보면은 입목에 관한 법률에 따라 등기된 입목이 아니라면은 경매에서 매화제다 하더라도 토지 낙찰자가 소유권까지 취득하는 판결이 자주 나오고 있는데, 입목의 6조에 보면요. 입목의 6조에 보면은 입목의 경매 기타 사유에서 토지와 그 입목이 각각 다른 소유된 때는 토지 소유자는 입목에 대해서 지상권은 그 입목 등기가 되었으면은 그거는 물론 니끼가 맞는데 등기가 안 된 거는 자, 이런 겁니다. 예로 들었습니다. 이 수목에 대해서는 옛날에 30종만 자작나무, 낙엽송, 전나무 요것만 등기됐어요. 그러나 요것도 법이 바뀌어 가지고 지금 모든 수종에 대해서 지금 이 입목이 됩니다. 이게 입목이 관한 법률 시행령 2조에 따라서 입목으로 등기 발생하는 모든 수종이 됩니다. 지금은 이런 거예요. 우리 수목은 수목장이죠. 수목장. 수목장의 나무에다가 수목장을 잘 팔락하면 어찌 되나 그러면은 수목장에다 등기를 해주면 돼요. 그 나무에 20만 원 주고 사온 땅에다가 임야에다가 수목장에다가 자, 요거는 입목 등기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평생 이 나무가 100년, 200년 살면은 선생님 거니까 그러면은 한 그루에 1,000만 원 사셔야 됩니다. 그러면은 사겠죠. 자, 아버지가 돌아가셔가지고 저 납골당에 있는 것보다 캐캐한 데 있는 것보다는 오히려 수목장 밝은 양지에 땅 한 평에다가 딱 나무를 씌워가지고 요거를 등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선생님 명의로. 그러면 입목 등기되면 누구 거죠? 그거는 소유자 겁니다. 그럼 입목 등기는 30종만 됩니까? 다 됩니까 지금? 다 된 말이죠. 그래서 입목에 관한 법률 시행령 2조에 보면 있어요. 모든 수 다 된다. 그래가지고 수목자 같은 경우에도 입목 등기를 해주면 잘 팔 수 있을 거라고. 알겠죠? 자, 그래서 우리 입목의 법정지상권이 성립하려고 하면은 저당권 설정 당시에 토지 위에 입목이 존재되고 저당권 설정 당시 토지와 입목이 동일 소재해야 되고 소유자 방향. 그럼 요거는 자, 입목의 우리 성립 요건 얘기하는 거 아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 봅니다. 그래서 감나무가 비록 매화지하더라도 토지 소유자가 식재한 경우라면은 낙자 소유를 보면 된다. 아까 설명드렸죠. 자, 요거 판례는 요겁니다.
낙찰 시 매각제의 수목이 낙찰될 확률이 많은데, 즉 채무자와 소유자의 수목인 경우에 낙찰할 것이라 보면 되지만은 제3자가 식재한 경우 하고 입목 등기된 경우라면은 낙찰할 거다. 자, 요걸 조심해야 돼. 제3자가 식재했다. 그래서 아까 전에 여기 감나무를 내용증을 보냈더니 요 소유자가 그래 그거 우리 삼촌이 옛날에 심은 건데 삼촌하고 의논하라 하면은 이 우리 낙찰자는 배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그거는 배면 안 되고 그러면 이제 그거는 삼촌한테 수거해 가라. 그러고 수거해 갈 때까지 지로 내놔라. 그렇게 청구하는 겁니다. 알겠죠? 그럼 그거는 제3자가 이게 판례가 있어요. 제3자가 식재한 경우에는 배면 안 됩니다. 그리고 입목등기 이런 식으로 댕기라 하면은 낙찰자 건은 아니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거 봅니다. 요거를 잘 알아야 되는 게, 요 진주 보세요. 17에 7186이죠. 이거 보면은 아보다 배꼽이 더 커요. 자, 진주에 임야가 나왔는데 이 두 사건 번호를 달리해서 나왔습니다. 물건 번호를 달리해 나왔는데 이 임야 가격은 9,300평의 임야인데 요게 2억에서 지금 1억 5천에 팔렸습니다. 팔렸는데 요 임야에 매각된 이 수목이 얼마입니까? 지금?
아,
4억 얼마 되죠? 그죠? 이 관정은 포함된데 1300그루에 4억 4,800이 매각제입니다. 자, 그러면 이랬어요. 수학, 대학원생 보고. 요게 이 소유자 쪽에서 아마 심은 수목이면은 요것도 마찬가지로 매각제 하더라도 낙찰될 거다. 알아보고 낙찰을 받으면은 요거는 1억 5천 받으면은 요거는 4억 4,800인데 1300그루 소나무 있죠? 여기에다가 수목장을 해가지고 딱 팔아먹으면 된다. 그리고 팔 때는 자, 수목장에 이 소나무를 만약에 팔면은 그냥 팔면 됩니까? 안 됩니까? 여기에다가 명찰 달아야 돼. 그죠? 여기다 명찰 달고 어찌 됩니까? 여기다 명찰을 달아주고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입목 등기. 아까 우리 배웠다 그죠? 입목 등기까지 해가 주면은 사람들이 민감합니다. 그죠? 수목장 해가지고 그냥 나무만 여기다가 뭐 요에 아주 수목장을 옛날에 LG 고문무 회장님이 그때 수목장 했죠. 그래갖고 많이 이슈가 떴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추세는 자 수목장을 보고요. 그래서 요런 데다가 입목 등기를 해주면은 아주 좋다 말입니다. 입목 등기. 그래서 이런 경우가 지금 많이 나와요.
2억인데 1억 5천억에 팔리는데 매각된 이 나무가 4억 4,800입니다. 1,300그루. 그죠? 물건번호 2번도 마찬가지. 2번도 내용은 뭐 비슷합니다. 여기 요놈도 1억 9,200에 이렇게 돼갖고 팔리는데, 요놈도 보면은 입목이 해송 있죠. 해송 소나무에 508구 3억 4,500원 매각제. 그럼 요것도 소유자가 심은 기라 하면은 낙찰자 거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자, 그럼 그 판결은 어디서 근거를 두느냐? 자, 판결 한번 보겠습니다. 판결은 자, 여기 있죠. 여기 제가 써난 720선 책에도 나오는데요. 이건 이제 절판됐으니까 책은 좀 구하기 힘들 겁니다. 자, 이거 봅니다. 이 수목이, 자, 이거 봅니다. 수목 매각 제외된 경매에서 서로 명의방법을 갖다도 입목 등기가 되지 않았다면은 낙찰자가 수목 저간이 기초하는 경우가 많더라. 자, 1번 봅니다. 1번 사례. 전주에서 전북 무주군에 밭에 580평이 경매됐는데 당초 매각 제외한 가수목 복숭아나무 115가 있었는데 요거를 소유자가 낙찰자가 셀이 베어버렸습니다. 뱅께는 2300 내라고 붙었는데 요거도 소유자가 졌습니다. 자, 일어났어요. 경매에서 이게 매각 제외됐어요. 그러면은 낙찰자 베면 안 되겠죠? 안 되는데 베삐어요. 강신에 베삐는데 소유자가 2300 들어가고 소송 들어갔습니다. 네가 복숭아나무 뺐다 이가 2300원 내놔라. 소송 들어갔어요. 판결문이 일어났어요. 경매의 대상이 된 토지 위에 성립하고 있는 채무자 소유의 수목은 입목에 관한 법률에 따라 등기된 입목이나 명의방법을 갖춘 수목의 경우를 제외하고는, 자, 잘 봅니다. 토지의 구성 부분으로서 토지의 일부로 간주돼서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은 토지와 함께 경매되는 것이다. 이런 겁니다. 그것이므로 비록 매각물건 명의에서 제외했다 하더라도 이 사건 수목의 소유권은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경매 절차를 통해서 이 사건 토지를 낙찰받은 방성생 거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복숭아나무 아시겠죠? 또 한번 봅니다. 그 다음에 7천만 원 진주에서 관상수 7천만 원 여기 또 시끄럽게 됐는데 요거도 이제 답을 이뤄놓습니다. 그래, 부산 고등법원 판결이에요. 이 판결을 보면은 이 사건 관상수 등은 이 사건 각 부동산의 구성 부분이나 종물이므로 비록 임의경매에서 제외하더라도 이 사건 각 부동산 경락인에게 소유권의 일체로서 이전 사실은 위에 본 바와 같다. 그래서 이 7천만 원 관상수가 이게 경매에서 제외됐는데 요거도 낙찰자 이인 사례입니다. 부산 고법에서. 그러니까 요런 판결을 4개가 있습니다. 지금 보니까 4개가 있는데 여기 보면은 대부분 다 토지의 구성 부분이다, 토지의 종물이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부합물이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래서 매각 제외하더라도 겁먹지 마시고 토지 소유자가 옛날에 심은 게다 그러면은 속으로 금액이 10억 하면 어떻습니까?
땅은 낙찰 1억 받는데 입목이 10억이라. 그럼 속으로 기분 좋아야 되겠죠. 찾아보니까 아, 저거는 옛날에 소유자들이 심어와 넘어오는 거더라. 그러면은 내 끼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거의 90% 여러분 거예요. 여러분 거. 아시겠죠? 입목. 자, 그 다음 봅니다. 별장. 조경수 정해서 요게 또 시끄러워요. 이게. 요게 이제 우리 수강생이 낙찰을 받습니다. 이게 마산시 진전면에 0928147 받는데 여기 또 싸움 붙었어요.
원장님, 근데 아까 제3자가 만약에 심어놨으면,
그거는 배면 안 됩니다. 배면 안 되고 수거해가라. 수거할 때까지 질어주라. 이렇게 이제 답을 주고 있어요. 제3자가 식목이 확실하면
그 만약에.
그 증거를 어떻게 밝힙니까?
그거는 이제 제3자다 그러면은 서로 소송하게 해보면은 묘목부터 샀을 것 아닙니까? 그 임대차를 했다든지 여러 가지 정황을 따지면은 거짓말하고는 통할 수가 없어요. 묘목을 내가 그럼 샀으면 어디 종묘에서 샀겠죠. 샀고, 그러니까 수목을 다 관리한 사람 누구 다 따지보면 나옵니다. 그러면 이제 저가 입증이 되겠죠. 삼촌이 입증을 하고 뭐라뭐 토지 소유자를 보는 거죠.
입증 못하면.
그래 봐야 되겠고. 자, 봅니다. 진전면에 이 별장입니다. 별장. 별장이 이게 경매에서요. 별장이 가끔 나와요. 나오면은 별장에서는 이제 주로 싸움 붙는 것이 요겁니다. 주로 싸움 붙는 게 뭐냐 그러면은, 자, 이거 뭡니까 이거? 이게 조경석이죠. 조경석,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조경수가 이리 많아요. 이렇게 나무가 이 별장에 이런 게 많습니다. 많아가지고 요게 지금 경매에서 또 포함이 되면 되는데 꼭 우리 계장님들은 애매한 거는 빼빈다고. 아이고 모르겠다. 고마워 너가 빼삐게 이래가지고 제시에 물어갖고 조경수, 조경석은 매각에서 제외한다. 이렇게 놔버려요. 자, 그러면은 이 소유자 갑이라는 사람이 을한테 넘기면서 보통은 여기 공정해줘. 공정. 공정정서로 이게 해줍니다. 공정을 해주는데, 그러면 을이라는 사람은 낙찰자한테 야, 니 한글 알지? 조경수, 조경석 매각지는 알지? 내놔라 이랍니다. 그래서 우리 수강생이 여기 별장을 낙찰받고요. 1등 됐어요. 그래가지고 여기서 이제 잘 살고 있는데 몇 달 지났어요. 두세 달 지났는데 여기다 쇠콤을 해가지고 다리를 딱 여기다가 이제 여기다가 이제 쇠콤 해갖고 여기서 하고 있어요. 출입 못하고로 하고 있는데 어느 날 내용이 왔어요. 공정받은 사람이 이 소유자한테 지는 이제 그 공정받은 증서를 가지고 내가 요거를 1억 6천짜리 좀 되는 요 소나무하고 조경수 다 빼갈 테니까 인부를 서름 대갈 테니까 일요일 날 아침 10시에 문을 활짝 열고 세콤도 해제하고 맞이하라. 이래 됐어요. 그리고 소송 붙었어요. 붙었는데 제가 이제 많이 거들었죠. 결과는 이겁니다. 법원에서 판단 이런 거예요. 조경수, 조경수 매각전 별장에서 전 소유자 낙찰자 다툼에서 낙찰 승소했다 이 말이죠. 자, 봅니다. 법원의 판단이에요.
부동산에 관한 강제경매 절차에서 매각 대상 부동산의 구성부분, 종물 및 종된 권리는 매각허가 결정서에 기재하지 않더라도 낙찰인이 소유권을 취득하는 범위에 포함되므로 매각 부동산에 부합된 채무자 소유의 수목 및 그 지상물은 부동산의 구성 부분으로서 부동산의 일부로 간주돼 경매절차 매각으로 인해서 부동산께 소유권이 인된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요거는 낙찰자 거다 답을 줍니다. 주로 별장에는 낙찰자 주는데, 자, 이런 경우가 있어요. 어떤 게 그러면 이 별장에서 요것들이 낙찰자 게 아니고 소유자 거냐 하면은 이런 경우입니다. 고가 분재 있죠. 고가 분재. 고가 분재 뭡니까, 여러분들? 예로 소나무가 한 그루에 5천만 원 분재가 있어요. 5개 있어. 2억 5천 되는 거. 자, 그거는 부동산 안 보고, 그건 동산을 보거든요. 자, 그래서 이래 봅니다. 요거는 이제 우리가 주로 낙찰에서 보는데, 고가 분재. 한 그루에 5천만 원 간대. 5천만 원 가는 게 5개 있대. 자, 그러면은 그거를 주인이 이사 가면서 싣고 가겠다. 이러면은 여러분들 어떻게 되느냐? 그거는 부동산 아니고요. 동산 봅니다. 동산을 보는 요건은 두 가지가 있어요. 1번, 거래의 가치. 자, 고가 문제는 거래의 가치가 있죠. 플러스 2번, 이동의 용이성. 거래의 가치와 이동의 용이성이 있으면은 동산으로 보고 그거는 가져가 됩니다. 자, 이해갑니까? 자, 별장에서 뿌리를 내리고 있는 거는 절대 손대면 안 돼요. 안 되고, 고가 분재나 같은 거래의 가치나 이동의 용이성이 있는 것은 그거는 동산을 보기 때문에 우리가 낙찰받은 건 부동산이죠. 그래서 동산을 가져가겠다 그러면 그거는 놔둬야 돼. 이해됩니까?
수석도 마찬가지 되겠네요.
아니, 수석은 땅에 이 뿌리를 냈다 그런 것보다는 하나의 조경수를 봅니다. 수석은. 그거는 그리 보는데, 이동, 움직일 수 있는 거, 예를 고가 분재처럼 이렇게 움직일 수 있고, 이런 것들은 이제 하나의, 우리가 낙찰자가 아니고 동산을 봐가지고 별도로 봅니다. 지난번 수석은요, 진주 지방법원에서 그 진주에 뭐 가벌식당 큰 대형 식당이 있어요. 거기 보면 소나무부터 뭐 수석 비슷한 것들이 많이 깔렸습니다. 그게 이제 붙었어요. 경남은행하고. 붙었는데 경남은행 이겼어요. 그 전부 다, 그 땅에 하나의 근저당권 효력에도 포함되는 거고, 그거는 낙찰자 거다. 이렇게 해서, 됐습니다. 수석이나 조경수. 수석은 조경석에 보면 되겠습니다. 조경석으로. 조경석, 조경수, 수석, 뭐 이런 것들은.
어쨌든 땅에 바뀐 거는 안 된다 이 말 아닙니까?
막 그래 보면 되겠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 이제 조금 구분하기가 좀 애매한 것도 있는데, 일단 동산이라고 하면은 이동의 용이성 플러스 거래 가치가 두 개가 접목이 되면은 그거는 동산을 보고 조금 내끼다 하기가 조금 어려운 면이 있는데, 일단 별장에 있는 거는 대부분은 낙찰될 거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일단. 그래서 이제 우리 수강생이 안 뺏겼습니다. 안 뺏기고 보존을 했어요. 제가 한 법정에 몇 번 따라왔습니다. 따라가지고 그때 이야기한 판례가 주로 이런 겁니다. 우리 부산 고등법원 판결, 그 다음에 전주 지방법원의 판결, 이런 것들을 많이 인용했어요. 토지의 구성부분이다, 부합물이다. 그래서 낙찰할 거다 이야기를 했어요. 자, 그 다음 봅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제3자가 식재한 경우는 낙찰에는 불리하다. 제3자가 식재했대요. 자, 봅니다. 이 대법원의 판결 안 했어요. 봅니다. 타인 소유의 토지상에 수목을 식재한 경우에 권원에 의하여 식재한 때는, 권원 크면 이런 거죠. 뭐 임대차 계약을 했다든지, 이런 경우에 그 소유권이 식재한 자에 있다고 할 것인 바 해갖고 이제, 제3자가 식재했다 하면은 그거는 낙찰자 그거 아니다 이렇게 봅니다. 제3자. 그래서 우리가 낙찰할 때 제일 불리한 판례는 뭐냐 하면은 입목등기를 했다든지 1번 입목등기, 2번은 제3자가 식재했다. 그것만 조심하면 되고 나머지는 경매에서 매각제에다도 달리 볼 거다. 다 낙찰자 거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거의 90% 낙찰할 겁니다. 여러분들이.